안녕하세요. 김상순입니다. 지난 사월 십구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서초동 대법원 옆에서 진행했던 사법부 규탄 이재명 재판 신속 판결 시위의 효과로 대법원은 십 대 이의 찬성으로 이재명 이심 무효를 기각하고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 결정을 내렸고요. 이재명 구속은 시간 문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차피 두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여 자유민주총연맹과 연대단체들은 오월 칠일 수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서울중앙지법 서문 앞 광장에서 고등법원은 이재명 파기환송심을 공정하고 신속하게 판결하여 사법정의를 실현하라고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합니다. 지난 사월의 대법원 집회에서처럼 성과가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외쳐야 합니다. 우리가 이재명 파기환송 심판이 신속하게 이루어지도록 외쳐야 고등법원에서도 이런 여론을 핑계삼아 서둘러서 이재명 파기환송 심판을 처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공지를 보시는 분들은 오월 칠일 수요일 오전 열한 시까지 이 호선 교대역 십 번 출구 앞 서울중앙지법 서문 앞 광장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대법원의 유죄 취지 이재명 파기환송 심판이 서울 고등법원에서 신속하게 이루어지도록 함께 사법부 정의를 외칩시다. 이대로 물러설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소중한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우리는 이재명을 반드시 구속시켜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참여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